서울의 한 아파트 단지 앞 길게 늘어선 대로변에는 날이 좋아도 사람들의 얼굴에는 피로가 묻어 있었다. 청년과 중장년, 학생과 직장인 모두가 바쁘게 움직였지만 마음 한켠에는 답답함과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다. 나는 그중 한 사람으로 매일같이 임대주택 대기 명단에 이름을 올리며 언젠가는 내 집을 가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떨칠 수 없었다. 몇 년 전만 해도 사람들은 부동산을 꿈꾸고 기업에서 승진과 성장을 바라며 미래를 준비했다. 그러나 사회 구조가 달라지면서 많은 것들이 변했다. 정부와 정치권은 평등과 사회적 약자를 강조하며 기업에 대한 규제와 세금 강화를 끊임없이 추진했다. 여성들이 사회적 약자로서 자신들의 목소리를 높이자 정책은 점점 그 방향으로 맞춰졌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이해되었다. 여성들은 오랫동안 차별과 불평등을 겪어왔고 직장과 사회에서 불리한 위치에 놓였다. 임금 격차, 경력 단절, 육아 부담은 현실이었다. 이들을 보호하고 사회적 안전망을 강화하려는 정책은 누구에게나 필요한 변화처럼 보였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현실과 이상 사이에는 간극이 벌어졌다. 정부는 부자와 기업을 강하게 규제했다. 대기업의 투자와 성장 속도를 늦추고 고소득자에게 높은 세금을 부과했다. 언론과 정치권에서는 부자와 기업이 사회를 불평등하게 만드는 주체라는 메시지가 반복적으로 나왔다. 사람들은 부자와 기업이 사회적 불평등의 원인이라고 믿게 되었고 일부 여성들은 적극적으로 이런 움직임을 지지했다. 그 결과 사회는 점점 평등한 모습을 갖춰갔다. 임대주택이 늘어나고 청년과 사회적 약자에게 돌아가는 지원과 복지가 확대되었다. 법과 제도는 모두를 동등하게 만들려 노력했다. 그러나 동등함 속에는 한계가 있었다. 모두가 똑같은 조건과 지원을 받는 대신 높은 성과와 책임을 감당할 동기와 경쟁심은 줄어들었다. 기업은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대신 안전한 영역에 머물렀고 투자와 일자리 창출은 점점 감소했다. 나는 임대주택에 살면서 주변 사람들의 삶을 지켜보았다. 청년들은 집을 사기 위해 몇 년씩 모아도 허사가 되기 일쑤였다. 작은 창업 아이디어를 가지고 도전해도 규제와 세금 때문에 사업을 키우기 어려웠다. 사회는 평등해졌지만 모두가 중간 정도의 위치에 머물러야 하는 구조가 자리 잡았다. 경쟁에서 뒤처지면 회복하기 어렵고 그 길을 되돌리려면 먼 길을 돌아야 했다. 그럼에도 여성들은 스스로를 위해 정책을 지지했다. 사회적 약자였던 여성들은 이제 자신과 비슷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보호와 기회를 확보하고 싶어 했다. 기업과 부자에 대한 규제와 통제는 그들에게 안정감을 주었고 임대주택과 공공복지는 최소한의 생활을 보장했다. 그러나 동시에 경제 활력과 기회는 제한되고 있었다.
나는 길을 걷다 문득 생각했다. 평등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모두가 똑같이 지원을 받고 보호받는 것은 안정감을 주지만 높은 목표를 추구하고 경쟁에서 이기는 사람에게 돌아가는 보상은 줄어든다. 노력과 성과가 충분히 인정받지 못하면 사람들은 낮은 위치에서 머물 수밖에 없다. 경쟁에서 밀린 사람은 다시 시작하기 어렵다. 이 사회에서 살아남으려면 누군가의 안내가 필요했다. 경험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길을 보여주고 경쟁에서 우위를 유지할 방법을 알려주어야 했다. 개인이 혼자 모든 경쟁을 이겨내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했다. 지원과 구조적 안내가 없다면 뒤처진 사람은 끝없이 낮은 위치로 밀려날 수밖에 없었다. 그럼에도 여성들은 정책을 지지했다. 평등과 안정, 안전망은 그들에게 현실적인 필요였다. 사회적 약자로 살아남기 위해, 경쟁에서 불리해지지 않기 위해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선택을 한 것이었다. 기업을 억압하고 부자를 규제하며 임대주택을 늘리고 주택 구매를 어렵게 만드는 정책은 결국 여성 자신과 비슷한 위치의 사람들을 보호하는 도구로 작동했다. 나는 임대주택 창문 밖을 바라보며 사회의 변화와 그 속에 갇힌 사람들을 생각했다. 평등은 달성되었지만 자유와 경쟁, 기회의 다양성은 줄어들었다. 모두가 안전하게 머물 수 있는 사회지만 도전과 성과에 따른 보상은 제한되었다. 경쟁에서 뒤처지면 회복이 어렵고 누군가의 지도가 없으면 길을 찾기 어렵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았다. 그럼에도 여성들은 만족했다. 사회적 약자로서 안정과 보호를 얻었고 최소한의 생활과 평등을 확보했다. 경쟁에서 밀리지 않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구조 속에서 그들은 자신과 가족, 친구들을 위해 정책을 지지하며 사회를 바꾸는 힘을 행사했다. 경제와 기업 활동이 제한되는 부작용에도 불구하고 현실적 필요와 생존 전략은 그들의 선택을 정당화했다. 이 사회에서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평등을 얻었지만 동시에 경쟁에서 뒤처질 위험을 안고 있었다. 평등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제도적 보호와 사회적 안내, 누군가의 지원이 필수적이었다. 여성들이 지지한 좌파 정책은 사회적 안전망과 평등을 강화했지만 경제적 활력과 기회의 다양성은 제한했다. 평등과 안정, 경쟁과 성취 사이에서 사람들은 매일같이 선택을 하고 살아갔다. 결국 여성들은 자신과 비슷한 위치의 사람들을 위해 사회를 평등하게 만들었고 그 과정에서 기업을 억압하고 부자를 규제하며 임대주택과 복지를 확대했다. 현실적인 안정과 보호를 선택한 결과였고 동시에 경쟁과 도전의 제한이라는 부작용을 안고 있었다. 평등과 안전, 경쟁과 성취라는 복잡한 사회 속에서 사람들은 매일 선택하며 살아가야 했다.